근데 사람이 꼭 자기 고향에서만 살아야 된다는 법이 있나?
아프다고요! 살살 놔주세요, 소연이 간호사님. 열 다시 재봐요. 아파요.
너처럼
응, 아파요.
아파요.
열 좀 다시 재봐요.
난 몰라. 알고 싶지도 않아.
열 나요?
노래다요.
열 나요?
여기서 놀
그럼 어떡해요?
그래요.
주사 맞아야 돼요?
응.
아, 눈 감고 있을게요.
찾아갈게요.
네? 살살요?
응.
네, 살살 해주세요.
왜 지금 간다는 거야?
아! 너무 아파요. 안소연 너무 아파요. 어떻게 된 거예요? 너무 아프잖아요.
음, 안 아파요.
아, 아파요. 아! 아, 아프단 말이에요.
넌 그냥 가버리는 거야.
소연이 주사 맞아요. 엄마가 소연이 주사 놔줘야겠어. 소연이, 알았어요.
이것도, 이것도.
이제 해볼게요.
네가 있다가 사라져버려.
어? 소연이 열이 너무 많아요. 주사 맞아야 되겠어요.
아, 둘 다 튀어요.
주사 싫어요?
응.
엎드려요. 살살 놔줄게요.
<laughs>
<laughs> 삐용!
엉덩이에.
삐용!
<laughs> 아! 아야!
<laughs> 아, 거기 왜 의식하고 그러세요?
엄마 좀. <laughs> 아야!
다시요. 삐용!
이거 하고.
<laughs> 이거 하고 다시요. 삐용. <gasps> 열이 나요. 어떡해요? 주사 맞아야 돼요.
<laughs> 아, 둘 다 튀어요.
주사 맞아야 돼요. 살살 놔드릴게요.
네.
눈 감으세요. 살살 놔드릴게요. 삐용!
<laughs> 어, 엄마도, 엄마, 이렇게 해봐, 이거.
아파요? <laughs> 엄마도 팔에 놔드리, 놔주실 거예요?
응.
음, 진찰을 해야지.
아, 눈이.
열을 재야죠.
눈이 나네요.
열이 나요? 여, 여기 놔주세요. 아!
<laughs> 어디 와봐.
뭐예요? 아프잖아요.
<laughs> 어디 와봐.
엎드리면 덜 아파요?
응.
엎드리면 덜 아파요?
응.
엎드리면 확실히 덜 아프게 놔줄 거예요?
응.
약속해요. 약속해요. 꼭 안 아프게 놀 수 있죠?
네?
응. 아, 소연이만 믿을게요.
응?
소연이만 믿어요. 아! 뭐예요? 아프잖아요.
<laughs>
두드리면서 놔주세요. 이렇게.
우리도 나중에
엉덩이 두드리면서 놔줘요. 주사를. 주사를. 주사를 두드리면서 놔줘요.
우울증 치료제.
주사를.
지가 좋아하는 여자애랑.
아!
아! 아프다고요. 아프다는데 왜 계속 나요. 안소연 빨리 엄마 아프니까 뽀뽀 한번 해주고 해.
제가 아는 소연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엄마 너무 아파. 응. 음, 다 나섰네.
뭔가
아, 왜 닦어? 뭐가 묻었어?
잘못됐어요.
아니?
뭐가 묻었어? 응? 뭐가 묻었어, 소연아? 소연아, 목에는 놓는 거 아니야. 목에 말고 엉덩이에 놔야지. 엉덩이. 엉덩이에 놔줘. 아! 뭐예요, 이 돌팔이. 아, 소연이 돌팔이라서 엄마 경찰에 신고해야 되겠어. 아, 전화기, 전화기. 어. 엄마 경찰에 신고할게. 여보세요? 그 경찰이죠? 소연이가 주사를 너무 아프게 놔요. 빨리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기다릴게요. 소연아, 뭔데? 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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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용. 경찰차가 옵니다. 에용. 소연아, 저기 있다, 경찰차. 에용, 에용. 경찰차가 나타났어. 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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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용. 어이, 안소연님 주사를 아프게 놨어요?
네.
전화드린
어이, 소연이 잡아가야 되겠네.
아니에요.
그럼 왜 주사를 아프게 놨죠?
어?
왜 주사 아프게 놨어요? 소연이 잡아가야 되겠네.
그런 얘기를 나한테
아니에요.
잡아가야 돼요.
아니에요.
어쨌든 형이잖아요.
소연이 잡아갈게요. 이제 소연이 잡아갈 거예요. 알았죠?
응?
형이기 때문에
소연이 경찰서 가는 거예요.
응?
가서 큰일 나는 거예요. 소연이 잘못했으니까 잡아가는 거예요.
응?
가서 매매 맞는 거예요.
네.
확실히 알아요.
가자.
응?
가자. 어. 가서 매매 맞는 거야. 이렇게 잡아가는 거야.
응?
가자. 끌려갑니다. 소연이 끌려갔어요. 매매 맞아야 되는데 괜찮아, 소연아?
응.
그래, 그럼 맴매 갖고 올게.
응?
맴매 갖고 오면 맞는 거야.
네.
알았지?
네, 아니야.
경찰서 가면 소연아 맴매 맞는 거야.
응.